일. 진정한 치유로 이어지는 사고방식. 이천오 년 삼월 이십칠일 성모 마리아의 담화에서 발췌. 사람들은 질병을 사랑의 작업으로서 받아들였습니다. 치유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치유가 무엇입니까? 인간의 의지, 에고의 의지인 외적인 의지와 신의 의지는 차이가 있습니다. 신의 의지에 조율하지 않고 어떻게 치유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신의 의지에 조율되지 않는다면 치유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떤 형태의 치료를 해야 할지, 아니면 치유가 되어야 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수천 년 동안 지구의 카르마와 어둠이 너무 무거워서 개별적으로 많은 사람이 그 카르마의 무게를 일부 떠안겠다고 자원했습니다. 그중 많은 사람에게 그것은 정신적인 질병이나 신체적인 질병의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종종 평생 이런 질병을 몸과 마음에 달고 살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너무 부담스러운 자신들의 카르마와 어둠 때문에 그들이 육화 중에 어떠한 영적인 진보도 이루지 못했을 다른 사람들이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기꺼이 희생하는 사람들의 진정한 이야기입니다. 비록 예수가 이 이천 년 동안 세상의 많은 부분의 죄를 짊어져 왔지만 몸과 마음의 짐이 너무 부담스러워 삶의 영적인 측면을 발견할 수 없는 다른 사람들에게 한 생의 기회를 주기 위해 스스로 어둠의 일부를 떠맡은 개인들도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사람에게 정신적인 질병이나 육체적인 질병이 사랑의 작업일 수 있음을 숙고해야 합니다. 더 깊은 수준에서 그 생명 흐름이 병이 낫기를 원하지 않거나 아직 낫기를 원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음속으로 이것에 조율하지 않는다면 정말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불법적으로 치료하려고 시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감당하기로 자원한 카르마를 누군가 다른 사람이 대신 떠맡는 것은 영적으로 불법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자신이 감내하기로 한 고통을 없애거나 질병을 제거하기 위해 지름길로 현대의학을 이용하는 것도 물리적으로 불법적인 방법일 수 있습니다. 다른 요인들에 의한 질병. 다른 시나리오도 작용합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질병이 다른 사람의 카르마를 짊어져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말하지만 그들이 카르마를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려 하거나 단순히 고통에서 벗어나 무감각해지려고 한다면 그것은 그들의 책임을 회피하는 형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보편적인 시나리오는 실제로 질병이 낮은 마음, 에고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질병은 에고가 의식하는 자아에게 자신의 운명을 지배하지 못하고 스스로 책임지지 않는 것에 대한 핑계로 만들어집니다. 의식하는 자아는 이런저런 병에 걸렸으니 일어나 그리스도가 되기는 틀렸고 신성한 계획을 완수할 수도 어둠에 맞서 빛의 편에 설 수도 없다라고 추론합니다. 사람들은 치유되고 싶어 하지만 더 깊은 수준에서는 치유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영혼은 치유되기를 원하지 않지만 치유가 되지 않으면 의식하는 자아가 성장할 수 없으므로 치유가 되어야 하는 때도 있습니다. 앎의 핵심은 신의 의지에 조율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관점에서 여러분이 신의 의지에 대해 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개념은 신의 의지가 여러분 외부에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자신의 의지, 즉 여러분의 의식하는 자아와 아이엠 현존의 더 높은 의지와 분리된 것도 아님을 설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더 높은 의지에 조율해서 여러분이 가진 어떤 특정한 질병에 대해 신의 뜻이 무엇인지 알아야 합니다. 만약 가슴에서 치유되어야 한다고 느낀다면 적절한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정한 의식 상태를 받아들이기. 여러분은 또한 모든 신체적인 질병이나 정신적인 질병은 특정한 의식 상태가 표현된 것임을 숙고해야 합니다. 어떤 경우에 그런 의식 상태는 에고에 의해 만들어지는데 진실로 그것은 여러분의 내면에서 스스로 창조한 것이므로 그것을 수습하는 것도 자신의 책임입니다. 하지만 영적인 여정에 열려있는 많은 사람에게는 다른 시나리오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 걸음 물러나 더 높은 관점에서 행성 지구를 바라보면 이 행성에는 인간 의식의 표현, 인간 의식의 양상인 아주 다양한 의식 형태와 의식 상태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 의식 상태들은 각각 반그리스도 마음, 반마음에서 나오는 특정한 거짓말로 인해 나타난 결과물입니다. 이 각각의 거짓말에는 그 거짓말을 했던 특정한 집단 생명 흐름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 거짓말을 믿었고 그것을 그들의 정체감에 흡수했습니다. 그들은 이런저런 조건이나 조짐 때문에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갈 수 없고 육화한 그리스도가 될 수도 없으며 여기 지상에서 신 안에 있는 존재가 될 수도 없다고 믿었습니다. 이 생명 흐름들은 일단 정체성체 수준에서 이런 거짓말을 받아들이고 나면 그들의 내적인 힘만으로는 자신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 생명 흐름들은 예수가 죽음의 의식이라고 부른 의식에 갇혀 있습니다. 그 생명 흐름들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자, 신이 아들이나 딸 중 한 명을 세상에 보내야만 그 존재를 통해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생명 흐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 세상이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진정한 빛의 존재가 이 지구로 하강해서 그 특정한 의식 상태를 떠맡을 때 구원이 됩니다. 그러면 영적인 자아와의 연결을 내면화하고 확장해서 몸속에 있으면서 외면의 마음에 가려져 있는 동안에도 그 생명 흐름은 에고, 환영의 정글을 뚫고 흔적을 남깁니다. 어떤 병약함, 어떤 한계를 떠맡아서 그리스도 마음과 신의 마음을 통해 그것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아직도 갇혀있는 또 다른 생명 흐름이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 같은 문제를 가진 사람이 그 한계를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되면 그 생명 흐름은 종종 깨어나 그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대백색 형제단의 원칙입니다. 한 사람이 한 일은 모두가 할 수 있다. 그 말은 진정으로 가르치는 유일한 방법이 본보기를 보여서 가르쳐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육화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생애에 예수의 어머니로 육화했습니다. 그 때문에 많은 다른 빛의 존재들, 영적인 존재들이 지구에 물리적으로 육화해왔습니다. 그들은 한 생명 흐름이 어떠한 인간적인 조건이나 한계에 직면하더라도 내면의 신의 힘을 통해 그것을 넘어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이렇게 합니다.